안녕하세요. Hi everyone. 환 리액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이제 방금 VVS를 했는데 너무나 이제 기분이 up돼 있어서 원해도 같이 이렇게 들어보겠습니다. 진짜 안 들어봤는데 어떨지 정말 기대되는 무대고요. 제가 스윙스님 랩을 솔직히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카키! 카키, 카키.
Whoa, whoa, go away. Huh? Tryna make a change, bad moods go away. 나를 믿고 우린 계속 나가 해.
오케이. 약간 리오 피프 vibe가 나네요.
Hey, tryna make it blow up, 저리 비켜. Tryna make a change, bad moods go away.
아, 비트는 약간 주스 월드 느낌도 나고.
나가 해. Whoa, whoa, no way. 세상이 우릴 원해.
약간 애쉬 아일랜드 이런 거?
내 빠진 이름 사이 카키 빼줘 제발 좀. 날 미워하는 너는 안 보나 봐 골도. 이 노래 타투처럼 세상에 새겨져 남겠지만 괜한 걱정들은 저게 미뤄둬. Whoa, whoa, go away. 못돼 넘어게.
Solid.
세상은 날 원하고 난 더 많은 걸 원해. 내일은 더 멀리 헤엄쳐야 해서 집에 돌아가지.
네, 단단해요. 잘하고 있어요.
가로등이 잠들 때 오케이. 올해가 누구 거라 생각해. 슈퍼 들어 레몬 위성같이 건배. Whoa, 2020 no more bad bad. I don't freaking hate you, wanna be a friend to your other ladies. 그래 거기 좀 away. 저 높이 떠있는
약간 근데 허전한 분위기가 들어요.
그때 날 Go surfing 다 올라타 전 세계 shipping wavy.
이제 누가 나와주겠죠?
Tryna make a change, bad moods go away.
우!
나를 믿고 우린 계속 나가.
레이원! 레이원! 등장이 너무 좋았어요.
숨을 때 그때 날 믿어줘. Let the boys go surfing 다 올라타 전 세계 shipping wavy.
Tryna make a change, bad moods go away.
너무 좋아요, 등장.
나가 해.
내 랩 직선 타오르기 직전.
Try to make it blow up. Try to make a change, bad moods go away. 나를 믿고 우린
와, hook을 잘하네요, 정말 레원이.
No way.
세상이 우리 원해. 레원, let's go.
레원.
오렌지 새빛 터널 도로에 피차고 포음했던 게임을 떠나 들어비켜 펄럭거리던 새끼털 떨어지고 폐기처럼
<laughs> 랩은 약간 안 맞는 느낌이 있어요.
한 바퀴 돌아가 난 다시 드라마 상바지 막에
약간 비트하고 약간 안 어울려요, 솔직히.
바보같이 두리번 바톤 터치 출발.
카키가 오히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바뀌는 계속 집 손에
오케이. 열심히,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은 근데 하필이면 지금의 난
에너지가 넘쳐나네요, 정말. 오, 스윙스 등장!
오케이.
스윙스님!
Nobody stop me 올해의 hardest 너 올해의 총알 바지 너 바지 너 누구 언급하니 떠버리자니 혹은 반대로 불의해 타지 내 주둥아리에서 담배 역시 연기가 나지. 어떤 아가씨로 가는 게 원할 때 하리 맞지. 나의 참에 점수 올라 이제 10점짜리. 내가 손에 들어가면 구경꾼은 전신마비. 내 내는 나의 맵 누구보다 무감하지. 완전 바람 튀는 타 자리 잡았어 차 가끔 살짝 내려가 그리고 다시 올라와. Yeah, 나는 rockstar live like a cop bitches 왕따 거국에서 왕가.
좋아요.
여기 개미 피로 누구 뽑을래. 에이, 에이, 넘쳤던 닭대가리 속에 오골게. 네가 원하지 않아도 나머지는 원하네.
좋아요, 좋아요.
솔직히 말해 내가 진짜 가면 이제 뭐할래.
다들 나를 원해. 사진기를 꺼내. 카니발은 편해. 뒤로 누워 뻔해.
오케이, switch up.
다들 나를 원해. 사진기를 꺼내. 카니발은 편해. 뒤로 누워 뻔해. 다들 나를 원해.
케미가 진짜 좋아요, 지금.
사진기를 꺼내. 카니발은 편해. 뒤로 누워 뻔해. 다들 나를 원해. 사진기를 꺼내. 카니발은 편해. 뒤로 누워 뻔해.
Tryna make a change, man, move, go away. 나를 믿고 우리 계속
우!
직전.
와.
저리 비켜. Tryna make a change, man, move, go away. Go away. 믿고 우리 계속
방금 그 부분 스윙스님이 이거 할 때 너무 좋았어요.
Tryna make a change, man, move, go away. 나를 믿고 우리 계속 나가게 내 직전.
이 부분 너무 좋아요, 진짜로.
직전. 저리 비켜. Tryna make a change, man, move, go away.
따라따라라, 따라라라따라라라라.
Go away. Whoa, whoa, no way.
No, no, no way.
카키.
근데 카키는 했는데 왜 레원은 말 안 했죠? 카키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여기.
카키.
카키. 왜 래원 shout-out은 안 해줬네요? 아이, 잘 모르겠어요. 왜 카키만 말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솔직히 랩은 카키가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Tryna make a change, man, moves go away. 해줘 제발 좀. 날 미워하는 너는 아무나 바꿨대도 이 노래 태풍처럼 세상에 새겨져 남게.
예, 카키 분이 솔직히 정말 여기 비트하고 잘 맞았어요. 래원분은 약간 진짜 hook이 너무 좋았는데 등장할 때 진짜 좋았어요. 근데 약간 랩은 약간 이 삐끗 하는 이 랩이 좀 잘 안 맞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비트하고.
So
Moves go away.
정말 hook은 좋았어요. 스윙스님은 정말 스윙스님대로 탄탄한 랩을 보여주셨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빌드업 할 때가 전 정말 좋았어요. 약간 소름 돋는 부분 있잖아요.
다들 나를 원해.
여기서 다 같이 이게 rise가 느껴져요, 이게.
사진기를 꺼내. 카니발은 편해. 뒤로 누워 뻔해. 다들 나를 원해. 사진기를 꺼내. 카니발은 편해. 뒤로 누워 뻔해. 다들 나를 원해. 사진기를 꺼내. 카니발은 편해.
<laughs> 아, 여기서 스윙스님이 원해 했잖아요.
다들 나를
원해 했잖아요. 그 다음에 약간 여기서 꺼내도 같이 해줬으면 좀 좋았을 건데 <laughs> 보고만 있으니까 약간 웃겼어요.
사진기를 꺼내.
여기서 둘이 열심히 엄청 하고 있는데 이렇게 씩씩 이러니까 편해서 같이 해주시지.
카니발은 편해. 뒤로 누워 뻔해.
<laughs> 아니, 같이 해주신 다음에 훅 하셔도 정말 좋았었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래도 정말 너무 좋았고,
나를 믿고 우리 계속 나가.
예, 진짜 정말 좋았어요. 카키, 스윙스, 래원 정말 너무나 수고하셨고요. 이런 무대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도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Bye! 안녕히 가세요.